자, 거리, 속력, 시간에 대한 문제, 트랙을 도는 경우, 이게 트랙이죠. 이거 달리는 거 이렇게 되는 거. 자, AB 두 사람이 트랙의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하여 반대 방향으로 돌다가 처음 만나는 경우, 이렇게. AB가 이동한 거리의 합이 바로 트랙의 길이다. 그쵸? 자, 같은 방향으로 돌다 처음으로 만나는 경우, 이번에는 같은 방향으로 돌다가 처음으로 만난 경우. 자, AB가 이동한 거리의 차가 바로 트랙의 길이죠. 얘가 이렇게. 그러면 이게 바로 트랙의 길이다. 자, 둘레의 길이가 3km인 트랙을 태강이와 은별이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하여 일정한 속력으로 같은 방향으로 돌면서 1시간 후에 처음 만났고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20분 후에 처음 만났다고 한다. 태강이가 은별이보다 빠르다고 할 때 태강이는 1분에 몇 미터를 가는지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자, 태강이의 분속은 X, 은별이는 Y로 두고요. 3km는 3000m죠. 자, 그리고 1시간 후에 처음 만났어. 같은 방향으로. 그럼 얘가 더 빠르다 그랬으니까 거리는 1시간 60분. 자, 60x는 빼기, 그 다음에 60y는 이게 트랙 길이라 그랬죠. 트랙 길이는 3000m. 자, 그리고 서로 다른 방향으로 돌았을 때 20분 후 처음 만났다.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 얘네랑 y는 3000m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에 곱하기 3을 할까요? 자, 그럼 60x 여기 y 없어지고 120x는 1200. 12,000이네요. 요거 없어지면 x는 100. 그럼 y는 100. 6000 빼기 60y는 3000. 자, 그럼 마이너스 60y는 Y는 마이너스입니다. 50, Y는 50. 자, 그러면은 X를 구해야 되죠. 태강이 분속. 자, 1분에 분속이라는 말이 1분에 몇 미터 가는지죠. 같은 말이죠. 그래서 태강이는 1m에 100m 갑니다. 그죠? 내용 쉽다?